안녕하십니까. 저는 현재 서부동 도시재생 유튜브 편집과 명덕마을에서 영상 제작 마을 활동가로 있는 정석준이라고 합니다. 반갑습니다. 어, 우선 이제 말씀드릴 게, 이제 저희가 코로나 극복 응원 릴레이를 시작한 지가 이제 벌써 이 년하고 사 개월이 지났습니다. 이제 짧지만 긴 시간이었는데, 어, 이제 저를 마지막으로 이제 코로나 극복 응원 릴레이를 이제 마무리 짓고자 합니다. 이 년 사 개월 동안 스물여섯 분의 이제 명덕마을 주민분들께서 이제 코로나 극복 응원 릴레이에 참여를 해주셨는데, 참여해주신 분들과 이제 응원해주신 분들께 감사의 인사 전해드립니다. 거의 코로나가 이제 시작된 지 이 년 일 개월, 이 개월 만에 사회적 거리두기가 이제 해제가 되고, 그리고 이제 지금은 실외 마스크 착용도 해제가 된 상태인데, 모두들 방심하지 마시고 항상 건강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그리고 저희 서부동 도시재생 유튜브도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하루빨리 코로나가 종식되어 예전의 활기찬 명덕마을로 돌아왔으면 좋겠습니다. 명덕마을 화이팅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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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코로나 극복 응원 릴레이가 마무리되었지만 이제 저희는 명덕마을에서 더 많은 콘텐츠와 그리고 더 많은 영상으로 계속 찾아뵙겠습니다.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한 하루 되시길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